저소득 장기실업자 1인당 생활안정자금을 100만원까지 지원한다는 소식이 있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용노동부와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이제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생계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장기 실업자를 대상으로 생활안정과 재취업 촉진을 위한 저소득 장기 실업자 생활안정자금 지원 사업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업은요, 지난 5월 15일 날 발표한 실업대책 사업 활용 계획에 따른 것으로 긴급 재난지원금 기부와 별도로 국민 등의 자발적 기부금과 장차관급 공무원의 급여 반납분을 근로복지진흥기금으로 조성하여 코로나19 고용위기 극복을 위한 자금으로 활용을 하게 되었답니다. 저소득 장기 실업자 생활안정자금은 첫 번째, 6개월 이상 장기 실업자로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가구소득 기준 중위소득 60% 이하. 세 번째는 워크넷에 구직 등록 후 60일 이상 경과해야 하고요. 네 번째는 가구원이 2명 이상인 만 40세에서 만 60세 세대주로, 다섯 번째, 구직활동 사업재개 계획서를 제출한 사람을 대상으로 지원이 됩니다. 지금 말씀드린 5가지 조건에 해당되시는 장기실업자 생활안정자금 받으실 분들은 좀 빨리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앙부처에서 지급하는 유사 생계지원 목적의 지원금을 수령하는 경우에는 지원이 제한됩니다. 지원이 가능한 경우와 제한되는 경우를 몇 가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지원이 가능한 거는요, 긴급 재난지원금, 자치단체 재난지원금을 수급한 경우에는 지원이 가능하고요. 자치단체 자체 소상공인 생계안정사업 등에 참여한 경우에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지원이 불가한 경우에는 기초생활수급 대상자, 긴급복지지원 수급자, 실업급여 수급자는 지원이 불가합니다. 그리고 취업 성공 패키지 저소득층 구직활동 촉진수당, 코로나19 긴급고용안정지원금 및 지역고용특별지원사업 수혜를 보신 분들은 지원이 불가합니다. 근로복지공단은 신청자 중에 우선순위에 따라서 3,500명에게 1인당 100만원의 생활안정자금을 지원하고 재취업 촉진을 위해서 고용센터와 협업하여 직업훈련, 취업 알선 등의 고용 서비스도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대상자 심사는요, 보건복지부, 국세청 등 유관부처와 협업하고 가구소득, 구직 등록 기간 등을 기준으로 점수를 매겨서 기부 취지에 따라서 반드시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지원될 수 있도록 그렇게 심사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신청은요, 9월 16일부터 29일까지 근로복지 서비스를 통해서 온라인으로 신청을 받는다고 합니다.
이 대상이 뭐 그렇게 굉장히 넓고 보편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최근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라면 해당이 되시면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소득 장기실업자 1인당 생활안정지원 자금 100만원 지원한다는 소식을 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